어? 맛있어졌어. 원래 되게 독했는데 탁했는데. 오. 야, 이거 한 잔 먹으면 가겠는데. 자, 이제 뱅쇼 한 잔씩 갑니다.
파도가 그때 같이 했어.
그 사실 뒷바람이 편한 것 같지만, 오, thank you.
자, 선장님. 이야. 진짜 그거 한 잔 먹으면 오늘 피로가 싹 그냥 다 날아간다.
오, 보세요. 아주 특이한 뱅쇼네.
<laughs>
그래요? 이런 맛 아니에요?
아니야, 사람마다 틀려. 조금씩 조금씩 재료에 따라 굉장히 그
조금.
계피 향인데?
향신료 냄새가.
아, 계피 들어가죠. 예.
선장님 뱅쇼 많이 드셔보셨어요? 이 맛이 아니에요?
형님, 아, 형님이란다. <laughs> 선장님, 그 뱅쇼는 좀 재료를 아끼는 뱅쇼고, 이거는 안 아낀 뱅쇼. 네.
무슨 향이야?
<laughs> 이거 뭐 넣었어?
오렌지랑 계피향이 되게 센 것 같아.
나의 사랑.
정향도 넣었어?
예, 정향 좀 들어가고.
정향이 뭐예요?
향신료 중에 하나인데, 와.
예.
비율 오빠가 알고 있는 거죠?
그럼 설탕.
아, 약간
뱅쇼 같은. 시원하지 않아?
한약 같은,
약간 시원하지 않아?
약이라고 생각하고 먹어야지.
약간 한약 같은.
되게 센 각을 처음 했을 때 <laughs>
<laughs> 오빠,
시원 섭섭해.
시큼한 한약.
아, 시원 섭섭해.
내가 뱅쇼를 안 먹어봐서 그러는데 맛난 거야, 이거?
아, 설탕이 좀 더 들어가야 되겠다.
거야, 이거?
아, 설탕이 좀 더 들어가야 되겠다, 이거. 그치?
한 스푼씩 더 드릴까요?
<coughs>
이게 코가 팍 터지죠?
아니, 이게, 아니, 이게 목이 탁탁 걸려.
이게 되게 독특해.
꿀을 좀 드릴까요?
기침했어요, 지금.
Thank you.
꿀.
몸에 좋을 것 같아, 이거.
아니 근데 감기에는 직방이라.
아니, 기침이 계속 나더라고, 오히려 이거 냄새 맡으니까.
아, 그러니까.
아니 근데 이게 팍 그냥 정신 번쩍 들지 않아요? 아 진짜. 아니 진짜 난 콧구멍이 열리는 것 같아.
넣으면 좀 낫겠죠?
좀 넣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
아, 그렇게 많이 넣어요?
너무 많이 넣었다.
아니, 이 맛에 저기 지금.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아. 아,
아니, 뱅쇼는 살짝 달짝지근해 맛있어.
야, 소희야, 너를 위해서 만든 거야. 진짜 거짓말 코가 확 뚫린다, 지금.
훨씬 낫다.
감사합니다.
그럼.
처음 먹어보는 뱅쇼 맛이었어요. 그러니까 한약 먹는 느낌이었어요. 정향을 좀 너무 많이 넣으시지 않았나.
가스가 너무 못해. 계속 어쩔 수 없이.
그래서 일단 오빠가 되게 열심히 만들어주셔가지고 뭔가 그걸 먹어서 뭔가 조금 더 내려가는 기분적인 느낌? 따뜻하고 이제 잠을 잘 자지 않았나 그 덕에.